어린이라는 말은 천구백이십 년대 들어 방정환이 정착시키면서 널리 쓰이기 시작했어. 방정환은 아동문학가로서 우리나라 첫 아동 잡지 어린이를 발간하고 어린이 단체도 만들었지. 동화를 재미있게 들려주는 것으로도 유명해서 지방마다 돌아다니며 어린이들에게 동화를 들려주었대.
그가 어린이에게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천도교의 영향이야. 천도교는 어린이를 새롭게 정의하고 어린이 운동을 전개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어. 모든 인간은 평등하고 존중받아야 한다는 천도교의 사상 속에서 어린이의 인권에 대한 요구가 가능해졌지. 천도교에서는 아이를 때리는 것은 곧 하늘님을 때리는 것이므로 아이를 소중히 다루어야 한다고 말했어. 방정환은 천도교를 믿는 사람이었고 이런 생각의 뜻을 같이 했던 거야.
방정환이 생각한 어린이는 티 없이 맑고 순수하며 마음껏 뛰놀고 걱정 없이 지내는 그런 모습이었어. 그런데 불행히도 우리나라는 일제에 나라를 빼앗기고 암울한 삶을 살아가던 시기였지.
Typecast.
그때 어린이들의 실제 모습은 방정환이 생각한 것과 많이 달랐어. 그때에는 의무교육이 시행되지도 않았고 교육을 받는 어린이도 많지 않았어. 대개 어린이들은 농사일을 하거나 도시로 나가 공장에서 일을 했지.
Typecast.
비록 현실이 가혹할지라도 어린이들에게 꿈을 심어주기 위해 어린이날이 만들어졌대. 천도교소년회는 천구백이십이 년 오월 일일을 어린이날로 선포했지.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일일 첫 어린이날 행사가 천도교당에서 열렸어. 기념식 뒤 이백 명의 소년들이 경성 시내를 사구역으로 나누어 집집마다 아래와 같은 선언문 십이만 장을 배포했어. 그 뒤 어린이날은 전국에서 열리는 기념행사로 발전됐지.
이 선언문은 장유유서에 찌든 옛 질서와 어린이 노동으로 대표되는 압박을 없애고 배우고 놀 수 있는 권리를 주장하고 있어. 사실 이 선언문은 인권선언과 비슷해. 그만큼 어린이 운동은 일제강점기 다른 사회운동과 마찬가지로 뚜렷한 목표를 갖고 있었지. 곧 어린이를 깨우치고 그들에게 권리를 부여해서 미래를 이끌 주체로서 길러내는 일이 식민지 시대 어린이 운동의 가장 중요한 목표였어.
어린이날은 새싹이 돋아난다는 의미로 새싹이 돋아나는 오월 일일로 정해 천구백이십삼 년 처음으로 기념행사를 했대. 천구백이십칠 년부터는 오월 첫 번째 일요일로 날짜를 바꾸어 치렀지. 그런데 어린이날이 해가 갈수록 규모가 커지자 일제는 행사를 금지시켰어. 어린이들이 참가하지 못하도록 일요일에도 학교에서는 수업을 했대. 해방 뒤 첫 어린이날 기념식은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 오일 오전 열한 시부터 휘문중학교 교정에서 어린이날 전국준비위원회와 어린이날 서울시준비위원회 공동주최로 거행됐어. 천도교소년회, 조선소년운동중앙협의회 등 열여덟 개 소년단체에서 수천 명이 참석했지. 이 자리에서 네 명의 남녀 어린이가 다시는 집도 말도 빼앗기지 않고 새날 새조선의 주인으로서 열심히 배우겠다는 소년소녀의 선서문을 낭독했어.
일제강점기에는 어린이날 알리기, 어린이도 인격을 갖고 있음을 알리는 데 힘썼어. 해방 뒤에는 어린이들이 참가하여 희망이나 포부 따위를 말하고 모범 어린이를 표창하거나 음악, 무용, 사진 백일장 같은 대회를 열었지.
해방 뒤 첫 어린이날인 천구백사십육 년 첫 번째 일요일이 오일이어서 그 뒤부터는 요일에 관계없이 오월 오일을 어린이날로 정한 것이 오늘에 이르게 됐단다.